우리 앨리스는 우리 앨리스는 굉장히 열정적이야.
응.
어.
아, 진짜 열정적이야.
어. 어.
왜냐면 우리 멤버들끼리도 이런 얘기 정말 많이 했어. 왜 앨리스는 진짜 뭐 하나 딱 있는 순간 막 와다다다다다 한다.
어, 그치.
막 그
음.
어.
정도로 약간 전투력이라고 해야 되나?
아, 전투력.
아, 그치.
어, 진짜 그게 너무너무 보기 좋고.
음. 음.
아, 저희 혼나야 돼요, 여러분. 여러분들 혹시 막 화난 건 아니죠? 아니, 다들 되게 무섭게 <laughs> 무섭게 막 막 네, 무서웠어요. 저 사실 되게 무서웠어요. 어, 되게 우리 앨리스가 이렇게까지 뭔가 뭔가 <laughs> 이렇게까지 막 으악 하는 거는 거의 거의 네, 몇 보지 못했던 것 같은데 어우, 네. 그런 걸로 인해서 우리도 되게, 되게 많이 힘을 받지.
그치.
음.
음.
맞아, 맞아.
맞아.
우리 우리 앨리스는 우리 앨리스는 되게 우리에 대해서 우리보다 더 잘 알아.
어. 맞아.
아.
어.
맞아.
본인 이 승식이보다 승식이를 더 잘 알아.
맞아.
아.
그럼 주량은 혹시 얼마?
주량이요?
네네.
한 세 병?
어?
어?
뭘 뭘로? 뭘로요? 아니
아, 그러니까
아니
앨리스 다 아니까 뻥치지 말라고.
거짓말 치면 알아서 예, A라고 할 것 같아서. 예.
아.
승우보다 승우를 더 잘 알고.
맞아.
그리고 나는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야. 사람 냄새가 많이 나.
아.
아.
음, 진해.
진아.
우리 어 되게 이렇게 오래오래 우련의 사골국 같아.
음.
아, 그치.
어, 진해, 찐득해 우리는.
아.
어, 우리 끈끈해.
끈끈한 사이.
그치.
음,
끈끈하지.
음.
찐득한 사람,
음.
음.
사람들아.
<laughs>
<laughs>
저희보다 더 웃기고 유머 감각이 아 유머 감각 대박입니다.
아, 아, 유머 감각.
어, 아,
저희가 더 웃어요. 네, 댓글창 이런 거 보면 난리 납니다.
아, 어, 유머 감각 우리 앨리스도 지지 않는데.
아,
아, 아 다들 좋으시겠지만.
우리.
그러니까 다 너무 좋아요, 진짜.
<laughs>
네.